선교의 예언적 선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선교사님 두 네 분에게 주님이 다시 한번 새롭게 기름을 부어주는 모습이 기도 가운데 보였습니다. 심령 속에서도 또 하나님이 보시는 그 약속의 성취로도 다시 새 기름 부음으로 들어가도록 기름을 붓는 모습이었고, 기도 제목 내놓은 그대로 내가 새 기름으로 어, 이 또 이 분기를 잘 진행하시도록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고, 눈에는 계속 주님의 그 치료약이 들어가는 모습이었고, 그 안에 주님의 하시는 것들을 믿음으로 볼 수 있는 기간들이라 말씀합니다. 두 번째, 미얀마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추수 일꾼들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들 가운데 힘있게 고난과 핍박이 있어도 교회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제자로서의 충분한 훈련들이 되어가고 있으니 기쁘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들의 영적인 부분을 이 사모님이나 또 목사님의 케어하고 있는 모습에 영적, 영적인 그 깊이가 더해지는 모습이어서 그들 가운데 군사처럼 일어나도록 함께한다 말씀합니다. 세 번째, 인도의 두 분에게는 주님의 곧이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힘도 주지만 또 환경적으로도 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함께할 것이고, 다시 꿈꾸는 것들의 가르침의 교사로서 충분히 두 사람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함께할 것이다. 또 네 번째, 김타권 선교사님에게는 주님의 주시는 그 수고함의 상은 있, 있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곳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와 그 사역지는 내 것이다 말씀하고, 내가 마땅히 그들의 후임으로 맡을 자를 찾아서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또 다섯 번째, 우유한 선교사님에게는 주님이 계속 이 필리핀의 언어들, 영어지만 익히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어느 정도는 대화를 조금씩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그러면서 그 가르치는 것들 한국어로 가르치고, 또 때로는 필리핀의 그 같은 현지인의 언어를로, 그러니까 영어가 다 거기가 이렇게 지금 제가 듣는 것은 발음이나 이런 것들은 부적절한데도 소통은 좀 하고 있는 그런 것처럼 들렸습니다. 계속 기름 부어서 그들과 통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언어들도 기름 부어주고 있다. 또 여섯 번째, 박내수 선교사님의 네 분에게는 주님이 팔월에 들어가는 것을 주님이 마침 허락한다고 말씀하고, 또 그 기간 동안 가서 해야 될 일, 짧은 시간이지만 뭔가 마무리하듯이 부지런히 그곳을 섬기고 또 세우는 교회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이 동행해 줄 것이다 말씀하고, 뭔가 우리가 물건들을 막 가까이 모아서 어느 한 곳에 담아놓듯이 뭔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급하게 그곳에 가서 할 일들을 준비시키시고 또 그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곱 번째, 강봉화 선교사님에게는 성실한 자다, 그리고 진실하다 말씀하고 있고, 또 성실하고 진실해서 그것이 나의 성품이라면 내가 그대로 이 아들을 통해 일하고 있다 말씀하고, 계속 앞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듯이 땅을 취하는 그런 모습이었으며, 영적인 땅도 또 실제적인 땅도 취하는 모습이었고, 계속 성장하도록 함께 할 것이다. 그러나 사단은 그 간교하게 여기저기서 이렇게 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무장기도를 하고 이렇게 진리의 허리띠로 무장해서 힘있게 전신갑주로 이기기를 원한다. 여덟 번째 네팔 분교에는 주님이 젊은이들과 또다시 그들에게 불을 넣어주는 모습이었고, 약간 느슨했던 어떤 그런 심령들을 다시 지펴주는 모습이었고, 부지런히 내 나라를 위해서 세울 수 있는 기간들로 또 칠월, 팔월을 사용한다 말씀하고 있고, 사모님과 목사님에게 다시 이렇게 불일 듯 하나님의 열심, 또 주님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내려놓고 또 젊은이를 세우는 모습, 여러 가지 변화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힘있게 그 분교가 성장하시도록 도울 것이다. 아, 이종만 목사님에게는 주님의 선한 마음을 계속 가르쳐주는 모습이었고, 아비의 마음을 가르쳐주는 모습이었고, 사역과 부지런했던 그런 일이 아니라 이제는 쉬면서 내려놓으면서 안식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찾는 시간이다. 그 마음으로 이 아들이 많이 애통하며 울고 있다. 나, 나를 찾고 있고 나를 만지려고 하는 그런 애씀이 있다. 주님이 친절하게 같이 동행해주는 모습이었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기도로 또 준비시키는 모습이 보입니다. 열 번째 파주 열방교회는 주님의 양손을 잡고 계시는 모습이었고, 아, 내가 한다 말씀하고 있고, 준비한 모든 것 이상으로 내가 할 것인데, 아, 아침 제가 지금 보는 거는 아, 팔월 일일에부터 시작하는 어느 기간 아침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 십일, 열한 번째 김동수 선교사님의 내분에게는 아, 영혼에 대한 더 불타는 마음이 더 많이 채워지기를 원한다. 전쟁이 있었고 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저 영혼을 어찌할까 하는 아비의 마음을 갖고 한 영혼이라도 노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열정을 갖는 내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 열두 번째 강, 감요한 선교사님에게는 주님의 필리핀과 또 이스라엘 사역에 주님의 은혜를 주시면서도 중보기도 자료를 많이 세워서 기도로 힘을 받고 기도로 또 세워가는 학교가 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